안녕하십니까, 주니안준입니다. 자, 오늘은 탁구 초심자분들이 탁구 처음 접하면 이렇게 이제 뭐 포핸드 스윙도 하고 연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똑딱똑딱 이제 레슨을 하니까 볼박스 하고 하면 이제 똑딱똑딱 기본 스윙은 좀 잡히잖아요. 근데 이제 한 번씩 이제 물어보는 게 이제 처음에 연결할 때 상대방한테 공을 줄 때 이제 그게 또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냥 상대방한테 공을 칠 수 있게 이렇게 넘겨줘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은 이제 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쳐버리거든요. 이래 돼버리면 이제 상대방도 가뜩이나 이제 아직 이게 스윙이 공을 맞추기도 좀 힘든데 이렇게 깎여서 이게 밑에 부분이 뭐 이런 식으로 밑에 부분을 들어버리면 약간 커트성으로 갈 수 있거든요, 이게. 그리고 또 낮게 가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기다리고 있다, 상대방은 이제 이 스윙만 계속 여기서 이 스윙만 하고 있었는데 공이 낮게 오면 그냥 헛스윙이죠. 그래서 박수 치듯이, 박수 치듯이 공 쥐고 라켓면 테이블 쪽으로, 라켓면 라켓 각도 테이블 쪽으로 향해서 요거는 밑으로 약간 가는 느낌, 요거는 라켓에다 공을 때리는 느낌. 근데 세게 해버리면 안 되죠. 공이 가볍잖아요. 가볍잖아요. 살살. 하나, 둘, 셋. 그럼 저기서 치면 이렇게 치고 준비해서 똑딱 똑딱 치면 되겠죠. 근데 이제 막 급하니까 이래 쳐버리면 상대방이 공을 치기가 힘들어요. 박자도 안 맞고. 특히 이제 치면서 이 밑에 부분이 이런 식으로 들려서 나가면은 공이 부드럽게 안 갑니다. 그냥 이렇게 각 잡고 우리 그냥 포핸드 스윙 하잖아요. 연습할 때 그냥 이렇게 빈 스윙 하잖아요. 빈 스윙. 빈 스윙 하듯이 자세 취하고 그냥 빈 스윙 취하듯이 빈 스윙 포핸드 연습하듯이 그냥 공만 라켓에다가 살짝 여기서 멀리서부터 때리면 안 되고 이렇게 와서 갖다가 붙여놓는 거죠.
공을 여기서부터 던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라켓 대고 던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오지만 여기서부터 놓는 게 아니라 여기 갔다가 붙여놓고 라켓은 그대로 가던 길 그대로 올라가면서 손은 밑으로 빠지면 되죠. 공 갖다 여기 가운데다가 맞추고 밑으로 빠져주면 되죠. 이 손은 살짝 상대방이 칠 수 있게 살짝 툭 치고 준비 또 딱 또 딱 하면 되고, 급하게 막 공 와서 급하게 막 이래 넣으시면 안 돼요. 막 이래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요. 그냥 포핸드, 그냥 우리 포핸드 하듯이 살짝 살짝 주는 거예요. 살짝. 상대방이 치기 좋게 줘야 되겠죠. 상대방이 치기 좋게 줘야 공이 다시 또 좋게 넘어오면 똑같이 치죠. 근데 상대방은 아직도 이것도 공에 대한 감각도 별로 없고 공을 뭐 맞추는 감각도 별로 없는데 탁 쳐버리면 힘들겠죠, 치기가. 그러니까 가볍게 힘 빼고 힘 빼고 또 이 연습도 많이 하셔야 돼요. 초보 초심자분들이 막 이제 공을 좀 이제 이게 똑똑똑 치고 싶으니까 누가 쳐준다 그러면 그냥 막 하시는데 그 받아주시는 분이 공을 정확한 자리에 안 주시면 스윙 다 엉망되는 거예요. 될 수 있으면 제자리에다 공을 계속 공급해 줄 수 있는 분, 그 다음에 이 사람 치는 분의 공에 박자를 맞춰줄 수 있는 분하고 공을 치십시오. 그냥 공만 넘겨주시는 분, 여기 막 왔다 갔다 거리면 아직 이 감각이 안 잡힌 상태에서 공이 들쭉날쭉 거리면 공 따라다니다 보면은 스윙 또 다시 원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툭, 툭, 라켓, 툭, 들고 와서 툭, 그냥 라켓은 가던 길 가면 되죠. 툭 가고 다시 준비하고 툭, 이 공에 대한 감각 이거부터 살살 보내주는 연습부터 하셔야 돼요. 막 급하니까 힘이 들어가니까 막 쳐버리죠. 이렇게 들고 와가 힘 빼고 살짝 앞에 진짜 어린애한테 공을 내가 보내준다 생각하고 살짝 처음에 두 분 다 같이 공을 잘 못 칠 때 랠리를 하고 싶은데 같이 한번 이렇게 맞춰보고 싶은데 이제 요거는 조금 되는데 요게 안 돼, 요게 연결이 안 돼 버리면 처음부터 이제 단추가 안 끼워지죠. 첫 단추를 잘 끼우시고 준비하셔서 스윙하시면 됩니다. 네, 급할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천천히.
가던 길 가면 되죠. 라켓은 가던 길 가면 되죠. 우리 포핸드 연습할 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초심자분들한테 이렇게 가르쳐 드리거든요. 이렇게 놓고 툭 치라고. 근데 요거 똑같아요. 그러면 그냥 와서 툭, 단지 안 떼준다는 것밖에 없죠. 그냥 아니면 그냥 떼고 이렇게 넘겨주세요. 한번 놓고 이렇게 살짝 넘겨주세요. 이렇게 넘겨주면 상대방이 치겠죠. 그러면 그때 이렇게 놓고 치고 다시 치면 되죠. 가볍게 치십시오. 가볍게. 너무 힘주지 마. 살짝. 공이 살살 가야 됩니다. 처음에는. 그래야 상대방이 칠 수 있습니다. 두 분 다 초심자고 두 분 다 랠리가 잘 안 되는 랠리는 조금 되는데 첫 단추가 안 껴졌을 때 요것만 제대로 되면 어느 정도 몇 개는 하는데 요거부터 꼬이면 랠리가 어긋나죠. 그럼 저기서도 또 이렇게 넣으면 또 랠리 어긋나고. 그러니까 살살 요렇게 살살 보내주세요. 살살. 그 다음에 포핸드 치실 때도 힘 빼시고 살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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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느낌으로 치십시오. 급하게 힘주고 막 세게 치실 필요 없어요. 랠리를 많이 하실수록 공에 대한 감각이나 컨트롤 감각은 좋아집니다. 너무 세게 치지 마시고 힘들이지 마시고 처음에는 부드럽게 살살 치십시오. 다음 시간에도 또 초심자분들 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거 저한테 또 문의가 들어오면 또 그때그때 맞춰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살살요, 살살. 요것도 요렇게 살살요. 보내줄 때, 이쪽으로 줄 때는 살살요. 이게 아닙니다. 살살. 칠 수 있게 살살. 살살. 똑똑딱, 똑딱, 똑딱 이 정도. 네, 처음에는. 네. 항상 초심자분들의 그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면 제가 레슨하다가 이렇게 뭐 궁금해서 물어보면 그게 생각에 남았다가 잠깐 잠깐씩 이렇게 영상을 한 번씩 찍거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또 내용이 있으면 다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탁구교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